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첫 번째 정규 앨범 발매 기념 쇼케이스 찾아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지난번 드림 파트 2 바람의 쇼케이스에 이어서 오늘도 아스트로와 함께 하게 됐는데요. 1년 2개월 만에 컴백하는 아스트로의 컴백 무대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저 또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아스트로를 대기실에서 미리 살짝 만나봤는데요. 훨씬 더 성숙해지고 멋진 모습으로 돌아온 모습 보고 저 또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기자님들 달라진 아스트로의 모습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쇼케이스 진행 방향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록곡인 피어나 무대를 라이브로 처음으로 공개하겠고요. 이어서 타이틀곡인 All Night 전화해 뮤직비디오를 이 자리에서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무대를 가지고 기자님들의 인터뷰 시간 그리고 포토타임 순으로 오늘 쇼케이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기자님들께서는 오늘 보여드리는 무대를 음원과 뮤직비디오가 공개되는 오늘 오후 6시 이후로 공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기자님들께서는 오늘 오후 6시 이후까지만 엠바고를 지켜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또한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해서 무선 주파수 518에서 638MHz 그리고 740에서 752MHz는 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18에서 638, 740에서 752MHz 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All Night, All Light 이번 정규 앨범 첫 번째 정규 앨범이라 더욱더 큰 의미가 있는데요. 빛을 키워드로 담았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내용일지는 아스트로를 무대 위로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을 바로 이 무대로 모실 텐데요. 애절한 감성 발라드 앨범의 수록곡 피어나 무대부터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아스트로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